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동완입니다. 네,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아, 여러분에게 꽈리고추 멸치볶음에 대한 굉장히 간단한 레시피라서 여러분에게 공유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아, 칼을 잃어버려서 새로 샀다는 거를 깜빡해. 아, 도르코에서 나온 마이셰프라는 칼인데요. 중식도 같기도 하고 훨씬 더 가볍고 손에 착착 감기는 맛이 있어서 제가 사용했던 칼을 제가 얼마 전에 강원도에서 잃어버리고, 아, 오늘 이 칼을 써야 하는데 칼을 갈지 않아서 아, 일단 오늘은 레시피 공유에 앞서 칼 먼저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포장을 벗겼는데 날이 웬만큼 잘 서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분량을 골랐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야채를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잘 잘리는데, 뭐야, 잘 잘리는데? 뭐야 이거 잘 잘리잖아. 뭐야, 잘 잘려. 굉장히 잘 잘리는데? 아, 여러분, 제가 저번에 그 분량을 골랐나 봐요. 아, 날이 아주 잘 서 있기 때문에 바로 레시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 파를 마저 썰어주고 봉투에 좀 담아놓고 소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파를 아주 좋아해서. 호이. 자, 이제 아, 여기를 좀 정리를 하고 요리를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꽈리고추의 꼭다리를 우선 다 따주겠습니다. 아, 손이 많이 가죠. 어머니들이 이렇게 손을 많이 가면서 이렇게 반찬을 해주셨다고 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왜 안 해주셨을까요? 네. 아직도 대치동에서 그 반찬 가게를 운영하시던 우리 반찬 일 번지 아주머니가 항상 그립고 항상 고맙습니다. 꽈리고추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좀 도움이 된다 그러고, 아니 뭐 다이어트에 큰 도움은 될 것 같지 않은데 또 매운 음식이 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요즘같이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에는 어, 이런 고추볶음 같은 거에다가 밥 한 술 푹 떠서 든든하게 먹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자, 이렇게 두 가지 재료를 준비했는데요. 역시나 칼이 잘 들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착오한 게 아니고요. 아무튼 파는 잘 잘리는데 이렇게 고추처럼 탄력이 있거나 이런 재료들은 잘 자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 날카롭게 갈면은 주부들이 다칠까봐, 예, 요리하는 사람들이 다칠까봐 그런 거겠죠. 네. 이대로 써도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절삭력이 좋으면 훨씬 더 요리하는 재미가 있고, 아무튼 아, 저 칼은 나중으로 미뤄두고 꽈리고추 멸치볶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깜빡했는데 꽈리고추는 씻으신 다음에 꼭지를 떼고 한 번 더 씻는 게 아, 농약을 재료 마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이 그릇 가득 있는 꽈리고추, 그리고 적당히 담겨있는 멸치, 그리고 맛술 한 컵, 진간장 반 컵, 소주잔으로 기준합니다. 그리고 소금 한 소끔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약간 기화되기 시작했을 때 그때 꽈리고추를 넣어주겠습니다. 꽈리고추를 충분히 기름으로 코팅을 해주는, 미림 한 컵, 간장은 삼분의 일 컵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고추 자체에 어느 정도 맛이 나게 멸치간으로만 의지하기에는 좀 싱거울 수 있으니까요. 짭짜름하면서 매콤해야 밥에 그 비벼 먹는 재미가 있거든요. 국물을 조금 졸이면서 멸치가 들어갈 타이밍을 봅니다. 자, 이제 멸치 투하! 멸치를 잘 믹스해 줍니다. 이게 되게 많아 보이지만, 어, 저는 보통 이 요리를 하면 한 삼 주 안에 없어졌던 것 같아요. 한 이 주? 아, 이쯤에서 불을 끌게요. 이렇게 잘 섞어주면 요리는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유리그릇에 예쁘게 담아 보겠습니다. 네, 아, 또 한동안 저의 야식이 되어줄, 자, 볼품은 없지만 일단, 아, 맛을 보는 게 우선이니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잘 됐다. 음. 음. 이게 너무 달면 이거 하나만 반찬해서 밥 먹기가 되게 어려운데 제 스타일로 해보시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고추 하나도 안 맵지? 좀 매워야 되는데? 아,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네. 아, 제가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 입맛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요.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맛의 요리는 아니었다는 거, 아, 잊지 마시고요. 아, 꼭 재미로, 재미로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저는 너무 좋아하는 맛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멸치볶음이나, 아, 고추 멸치볶음은 제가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짜거나 달아서요. 아, 굉장히 그 멸치의 순수한 맛과 고추의 순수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레시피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아, 여러분들, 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아, 조만간 칼 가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고추 자를 때 잘 들지 않더라고요. 네. 그럼 안녕.